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지구는 새로운 시작의 거점, 하나가 되는 상생 커뮤니티라는 주제가 주어진 사업지구입니다. 청년 대상 이백 세대와 고령층 오십 세대로 구성된 공공임대 단지, 단지입니다. 아, 공공주택 특별법에 의해서 어, 행복주택의 입주 조건인, 음, 고령층 주거가 이십 퍼센트 의무 도입된 단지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청년 세대와 고령 세대의 일 인 가구가 한 단지에 구성되는 사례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세대 간의 소통과 상생에 대해서 어, 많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요즘에는 시니어 세대도 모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소한 조작 실수로 일상에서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청년 세대에게는 아주 사소한 조작으로 해결 가능한 문제일 것입니다. 한편 청년 세대는 아날로그 기기의 사용이나 뭐 바느질과 같은 간단한 수선 같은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아, 경험자의 간단한 시연이나, 어, 예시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두 세대가 상호 공존하면서 소통할 수 있는 단지를 계획하고자 하였습니다. 어, 일상약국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어, 상호 간의 이런 사소한 도움이 소통이 되는 그러한 조그만 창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능 나눔터라는 공간도 마련하여 각 세대의 재능 기부를 통해서 어, 소통을 유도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뭐 반찬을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거나 혹은 창업의 어떤 시제품을 어, 시연하거나 하는 것들을 어, 같이 도와준다거나 이런 소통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대상지는 어, 남동쪽에 큰 어린이 공원이 배치가 되면서 어, 조망과 주변 여건이 굉장히 쾌적한 단지로 어, 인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어린이 공원에서의 동선을 적극적으로 유입을 해서 어, 커다란 커뮤니티 광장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아, 그래서 주어진 주제에 그 지역 커뮤니티의 거점이 되도록 하라는 그 지침에 최대한 부합하도록 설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광장을 주변으로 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을 아, 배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이 어, 상가입니다. 그래서 상가 상부에도 동선을 계획해서 어, 편의점에서 구입한 간편식이나 도시락 등을 사서 옥상에 올라가서 공원을 조망하면서 음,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공간도 고려를 해보았습니다. 어, 단위 세대들은 어, 향과 조망을 고려를 해서 어, V자 형태로 배치를 했고요. 어, 중정을 품안고 있는 삼각형의 구성을 하면서 어, 계단식으로 매스들을 점차적으로 낮춰서 계획해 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점차적으로 낮춰진 그 옥상 공유 정원은 요 삼각형으로 돌아가는 동선들이 양쪽으로 접근하게 되면서 어, 이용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정으로서의 그 채광도 적극적으로 유입되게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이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측벽에 해당되는 세대들은 아, 오히려 어, 그 커뮤니티 카페라든가 아, 혹은 뭐 스터디 카페 어, 작은 독서실 같은 것들로 어, 계획을 해서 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아, 또한 이 뒤쪽에 그 삼각형 중정의 한쪽 부분을 수직 코어로 구성을 해서 아, 외부에서는 복도가 노출되지 않도록 그 디자인을 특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코어 근접해서 어, 일상 지원의 플랫폼들을 층마다 계획을 해서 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어, 세탁이나 어, 요리 등이 가능한 그런 특화 공간을 어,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중정을 향해서는 이렇게 어, 일부분의 세대들을 빼내서 어, 중정으로의 바람이 통할 수 있는 바람길을 만들면서 어, 다양한 음, 공간들과 접할 수 있는 그 옛 골목길의 그런 풍광이 기대되는 그런 효과를 유도해 보았습니다. 아, 배치 계획입니다. 아, 저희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 삼각형 두 개의 매스 조합은 사실은 아, 배치를 스터디하는 과정에서 도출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아, 조망과 향을 고려해서 이렇게 기역자의 두 개의 매스를 미음자 중정을 만들면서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향과 조망은 모두 좋지만 이렇게 서, 상호 어, 복도를 바라보는 세대가 일부 발생하게 되고 가운데 있는 커뮤니티 광장이 조금 외곽과 단절됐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어, 그것에 대한 좀 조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 세대를 어, 억각으로 배치하고 두 개의 매스를 살짝 어긋나게 배치해서 조망이나 채광이 모두 좋도록 계획을 해봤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외부 공간들이 좀 복잡하게 구성되는 단점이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매스 주동, 음, 주동의 세대들을 억각으로 배치해서 이렇게 V자의 어, N자 형태의 배치를 검토해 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렇게 커뮤니티 광장은 굉장히 좋아지지만 요 오른쪽에 있는 매스가 뒤쪽으로 복도가 다 노출되는 그런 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좌측의 매스에 뒤쪽에다가 코어를 닫아서 중정을 형태를 만들고 오른쪽에 있는 매스는 왼쪽의 매스를 백이십 도 회전시켜서 어, 거의 대칭 형태의 나비형 평면이 어, 도출되게 되었습니다. 아, 배치 계획을 하면서는 당연히 향과 조망을 고려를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아, 비상 동선도 순환형으로 계획할 수 있게끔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린이 광장의 녹지 축을 어, 지나서 뒤쪽에 이어지는 녹지의 그 녹지를 이어지는 개념으로 어, 외부 공간을 계획하고요. 다양한 외부 공간들을 세부적으로 계획해 보았습니다. 아, 설계 개념입니다. 아, 상생 커뮤니티를 위해서 일상 충전의 커뮤니티를 계획해 보았으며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도록 유니크한 디자인이 되도록 계획해 봤습니다. 지역 생활의 거점이 되도록 어, 구심점을 갖는 유입의 디자인을 디자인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일상 충전 플랫폼에 대한 구성 개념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커뮤니티 광장을 주변으로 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어, 배치를 해서 이 단지의 커뮤니티 시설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커뮤니티 시설의 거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였고, 어, 상부에 있는 주거동에는 어, 각각 호화 근처에 어, 또 다른 각 층에서 입주민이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형성을 하고, 어, 군데군데 이렇게 휴게 공간을 오픈하면서 어, 다양한 그 공유 공간이 구성되도록 계획해봤습니다. 어, 단위 세대 평면입니다. 아, 단위 세대는 지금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세, 어, 시대를 대비를 해서 어, 두 가지의 좀 특화된 음, 단위 세대를 제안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청년 세대에게는 어, 재택근무가 가능하며 뭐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오피스 개념의 홈 오피스형 평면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골목길을 형상화할 수 있는 그 복도에서 어, 독립된 음, 오피스, 홈 오피스 형태의 어, 평면 구성이 가능하도록 어, 단위 세대를 제안해 보았습니다. 아, 반면에 또 노령층, 어, 노인 세대에 대해서는 아, 툇마루형의 특화형 단위 세대를 제안을 해서 요 툇마루가 어, 이 동네, 이 복도에서의 어떤 사랑방 역할을 한다든가 아니면 기원이라든가 혹은 뭐 뜨개질방 같은 그런 다양한 어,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단위 세대로 어, 계획해 봤습니다. 어, 표준형의 단위 세대도 저희는 이제 원룸형으로 계획을 했고요. 어, 그 대신에 뭐 여가룸을 만든다거나 수납을 강화하는 형태의 변화를 주어서 어, 다 조금씩은 어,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런 단위 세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 주거약자형도 어, 기준에 맞게끔 어, 화장실이나 복도를 조정해서 어, 계획하였습니다. 주거동 평면도입니다. 주거동 평면도에서는 요 아래에 있는 두 번째 이미지를 보시면은 그 삼각, 삼각형으로 구성된 중정에서 어, 서로 다른 층과도 시각적인 교류가 일어나고요. 어, 자연스럽게 주민 간의 만남과 소통이 만들어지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것을 안녕 중정이라고 한번 명명해 보았습니다. 아, 그 이 중정은 음, 맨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처럼 음, 삼각형의 꼭지점에다가 아, 화단을 형성해 봤습니다. 이 화단은 이렇게 층을 달리하면서 위치를 바꿔서 결국은 삼 계층마다 형성되는 화단이 됩니다. 이렇게 삼 계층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비가 오면 비를 맞을 수 있어서 자연 생육이 가능한 아, 그런 화단이라고 저희는 예상되었습니다. 어, 주거동의 기준층 평면이고요. 아, 지금 보시면은 십 층과 십이 층 평면에서 이렇게 계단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 공유 옥상 정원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입면 계획이고요. 단면 계획에서도 어, 중정의 단면 구성의 어, 위치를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삼 계층마다 조경이 식재되어 있는 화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중정은 지하까지 연계돼서 어, 지하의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이 좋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해 보았습니다. 아, 주차장은 어, 순환형의 외곽에 주차를 배치를 해서 주동의 구조와 간섭이 안 생기도록 어, 계획해 보았습니다. 부대복리 시설입니다. 부대복리 시설은 어, 요 공간 카페라는 것을 계획을 해서 어린이 광장과 어, 연계돼 가지고 여러 가지 동호회 활동들을 지원하고 그런 커뮤니티가 발생하는 그런 어, 카페로 계획을 해봤고요. 같이 카페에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의 좀 분리한 부분을 삼각형의 무대로 만들어서 어, 청년들의 공연을 한다거나 혹은 지역의 그 뭐 집회 같은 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계획해 봤습니다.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네. 아이고, 마지막 페이지가 마지막 페이지가 안 나갔습니다. 네, 삼각형의 중정을 가진 단지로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커뮤니티의 거점이 될 수 있게끔 그 다이아몬드 광장을 계획하고 어린이 공원과 연계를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중정형이 가지는 어떤 그런 서로 상호 간의 이웃들이 어, 시각적인 교류와 어, 접촉을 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디자인으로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진입은 음, sunken을 지나서 독립된 코어로 상부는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했고요. 어, 외부에 뚫려진 공간을 통해서 어, 중정으로 어, 바람이 통하고 어, 다른 또 층에 연결이 돼서 어, 다양한 공간들을 접할 수 있는 어, 그런 복도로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적, 목표했던 사항은 이렇게 청년과 노인들이 자연스럽게 접촉하면서 상생할 수 있는 단지를 만드는 것에 그 목표를 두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